까놓고 얘기할게요. 그냥. 통합당에는 그냥 뇌가 없어요. 브레인이 없습니다. 저도 이번 선거가 이번에 처음으로 한번 미래통합당을 한번 찍어볼까라는 생각까지는 했습니다. 당연히 근데 이제 정의당 후보가 있어가지고 찍지는 못했지만 <laughs> 만약에 제가 이준석 후보라든지 하태경 의원이 내였다면 그쪽으로 흔쾌히 표를 던져줬을 거예요. 정권 심판하겠다는 얘기 하지 말아라. 왜냐? 국민들이 볼 때 너희도 정권 심판의 주체가 아니다라는 거예요. 주제가 못 된다라는 거죠. 최저임금제 이런 것들도 전향적인 대책을 갖고 있어야지 최저임금 올리는 건 아베가 해요. 그런 보수의 태도를 다시 좀 정리해야 될 거고, 그러다 보면 경제 문제라든지 정치 문제라든지 그다음에 특히 남북관계 문제 이런 데서 여러분들이 굉장히 전향적인 태도를 취해야 되는 거죠. 그리고 극단적인 세력들은 선을 그어야 되고, 많은 경우에 극단적인 세력들은 정치와 상관없이 그냥 돈벌이 하는 거거든요. 그들은 알아요. 선동하는 놈들은 압니다. 자기가 하는 말이 거짓말이라는 거. 알아도 돈 되는 거니까 하는 거거든요.
미디어오늘.
선거 패배의 원인이라는 게 첫 번째로 바로 뭐냐. 탄핵의 강을 못 건넌 겁니다. 탄핵의 강을 왜 못 건너느냐. 전통적인 지지층이 거기니까. 그렇죠. 그분들 생각을, 그분들을 설득을 해내야 되는데 설득을 먹고 투항을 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아마 하태경 의원도 그렇고 결국 밖에 나갔다가 안 되죠. 안 되니까 다시 돌아올 수밖에 없는 거고, 국민들이 볼 때는 아, 저 탄핵의 강을 못 넘었네 라는 겁니다. 결국은 사실 탄핵에는 보수층의 대다수가 참여했기 때문에 가능했던 거, 보수층이 참여하지 않으면 탄핵 자체가 불가능했어요. 그랬는데 이런 건데 결국은 탄핵의 강을 건너지 못하고 다시 돌아감으로써 결국 뭐냐면 이들, 보수를 지지했던 이들과 등을 돌려버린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들을 붙여야 되는데 이들을 붙이지를 못한 거죠. 그래서 결국은 통합당이 있으면 한편으로 태극기부대, 보수 유튜브들 이렇게 달랑 남아버린 거죠. 이들 가지고 이들은 막 선동을 했죠. 우리가 이길 것이다. 막 하도 선동을 해가지고 이게 종교적 광신이 돼버렸어요. 이게 현실이 돼버린 거예요, 그들에게는. 근데 패배로 나타나니까 인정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게 음모론으로 나가는 겁니다. 이게 굉장히 이제 쉽게 말하면 보수의 그 커뮤니케이션이 상당히 왜곡이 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그게 왜 그러느냐? 보수가 혁신하는데 실패했기 때문에 그래서 그들에게 의존하는 거고, 그들에게 발언권, 쉽게 말하면 전체 보수의 여론을 주도하는 헤게모니를 넘겨줬기 때문에, 그 다음 좋죠. 아무래도 자기들을 거의 무조건적으로 지지해주니까 그냥 안주해버린 거죠. 근데 그들과 적절하게 싸우면서 적절한 긴장관계를 유지하고, 그 다음에 그들이 잘못 나갈 때 지적하고, 그 다음에 그들을 설득해냈어야 되는데 그걸 못했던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총리가 아니라 뭐였습니까? 당대표가 누구냐면 황교안 씨잖아요. 이것도 딱 보게 되면, 아, 탄핵의 강을 못 넘은 겁니다. 왜냐면 황교안 이분이 상징 작업이 뭐냐, 총리인데 그게 바로 탄핵 총리거든요.
패전투수였어요. 탄핵당한 정권의 패전투수를 데려다가 도대체 당대표를 시킨다는 건 이건 뭐 탄핵을 인정하지 않겠다라는 메시지로 보일 수밖에 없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대안 세력을 인정을 못 받은 거죠. 아무리 이들은 잘못한다 하더라도 이걸 보려니까 한숨이 푹 나와버린 거예요. 아무리, 그러니까 붙지를 않는 거죠. 이 코어에다가 붙여야 되는데 도저히 붙을 수가 없어요. 저도 이번 선거가 이번에 처음으로 한번 미래통합당을 한번 찍어볼까라는 생각까지는 했습니다. 당연히 근데 이제 정의당 후보가 있어가지고 찍지는 못했지만 <laughs> 만약에 제가 이준석 후보라든지 하태경 의원이 내였다면 그쪽으로 흔쾌히 표를 던져줬을 거예요. 그건 바로 뭐냐면 인물만 괜찮다면 또는 웬만하면 이런 건 있는데 웬만하지가 않았던 거죠. 이게 좀 안타깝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마 1월 달인가에 썼을 거예요. 황교안 그 대표한테 밀려나가잖아요. 그것도. 종로 나가려면 확실하게 나가고 장렬하게 전사하는 모습을 봐야 되거든요. 치열하게 싸우다가 장렬하게 전사하고 그 다음에 어떤 메시지를 던졌어야 되냐면 내가 마지막 탄핵 세력이다. 내가 죽음으로써 내가 이 모든 걸 안고 가겠다. 그 다음에 보수 재건 또는 보수 부활에 씨앗이 되겠다. 거름이 되겠다. 이런 자세로 나갔어야 되는데 등 떠밀려서 나가버렸던 거고 그때 제가 뭐라고 썼냐면 정권 심판하겠다는 얘기 하지 말아라. 왜냐? 국민들이 볼 때 너희도 정권 심판의 주체가 아니다라는 거예요. 주제가 못 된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견제론적으로 가라. 앞으로 잘하겠다라고 빌어라. <clears throat> 이기겠다는 생각을 하지 마라. <clears throat> 화끈하게 지겠다. 그다음에 아주 원칙적으로 지겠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결국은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선거 막판에 한 일주일 전쯤인가 그때 털더라고요. 이미 늦어버렸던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코로나 대응도 마찬가지예요. 코로나 대응을 보면 상당히 이제 문제가 드러나는 게 뭐였냐면은 코로나 사는 국가적 재난 상태거든요. 이것은 정쟁화하면 안 됩니다. 대통령 마음에 안 들어요, 저도. 하지만 제가 그동안 계속 싸웠던 저도 페이스북에 올려가지고 한국의 방역 문제 없다라는 걸 계속 올렸잖아요. 오히려 외국에서 칭찬받는다는 글도 제가 제일 먼저 올렸을 거예요, 아마. 슈피겔지. 내가 독일어 번역해까지 올렸다라는 거죠. 그건 바로 뭐냐면은 국가적 재난 상태 앞에서는 당리당략을 넘어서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대통령과 우리 같이 간다, 이거는. 국민은 대통령을 중심으로 우리가 같이 단결해서 싸운다라는 거고, 그 다음에 의협 말만 믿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확인해야 되는데 이게 올바른 방식인가, 의협의 지적이다라는 게 정말로 과학적으로 모든 감염자가 중국에서 오는가? 제가 볼 때 그거 아니거든요. 왜냐하면 WHO에 딱 가게 되면은 어떤 인구 집단을 집단으로 차단한다는 거 있을 수가 없는 방역 원칙이 아니에요. 근데 잘못된 방역 원칙을 막 주장하고 있다는 거죠. 나중에 다 해보니까 중국인에 의한 감염은 거의 없잖아요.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잘못된 비판을 했던 겁니다. 비판을 한다 하더라도 사실에 입각해야 되고요. 좀 전에 얘기했듯이 원칙에 입각해야 되는데 원칙도 틀렸고 사실도 틀렸다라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떤 일들이 벌어졌냐면은 대구 같은 경우에 생각해보세요. 거기 지자체장이 누구죠? 이당 소속이잖아요.
거기서 모든 일을 다 했는데 그걸 다, 그러니까 일 끝나니까 외신에서 주목을 하더라고요. 내가 황당해가지고 정말. 내가 그 이당이었다면 모든 당력을 다 동원해가지고 가서 그 권영진 시장을 지원하는 일을 했을 거예요. 뭐 국회의원이 무슨 뭐 도와줄 일이 뭔가 있겠냐마는 그래도 전국의 당들을 다 동원해서 대구를 더 없이라는 캠페인을 나는 했을 것 같아요. 그랬다면 훨씬 나아졌겠죠. 근데 문제는 뭐 신문에 나오는 건 박원순, 이재명이에요. 그 나는 것도 뭡니까? 신천지 쳐들어라게 활극이잖아요. 보여주기. 이걸 딱 보면서 와, 이건 도대체 뭐냐. 그래서 이 전체가 그러니까 뭐가 잘못됐냐면은 꼼수를 부리면 안 됩니다. 원칙적이어야 되거든요. 원칙에서 벗어나면 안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비판은 사실에 입각해야 돼요. 그래야 힘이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솔직히 말해 1월하고 2월 달에 사실 야당 노릇은 솔직히 저 혼자 했잖아요. 그건 제가 뭐 야당, 그쪽에 있었기 때문에 뭘 많이 알고, 저 그쪽 하나도 뭐, 저 거기 아는 정보 하나도 없어요. 제가 아는 정보는 신문에 난 걸 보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럼 왜 호응을 했느냐? 원칙에 입각했고 사실에 입각했기 때문에 호응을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저만이 아니다 하더라도 누군가라도 이렇게 비판을 했다라고 한다면 이게 굉장히 세게 들어갈 수 있고, 이른바 중도층에 대해서 소구력을 가질 수가 있어요. 특히 조국 사태 이후에. 근데 그걸 놓쳐버렸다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통합당에 대한 제안을 하겠습니다. 일단은 까놓고 얘기할게요. 그냥. 통합당에는 그냥 뇌가 없어요. 브레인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싱크탱크가 옛날에 여연 같은 게 있었죠. 근데 여연이 언제부터 망가지더라고요. 옛날에 여연 보고서 같은 게 굉장히 중요했는데, 그나마 이제 없어지더니 하나 남은 게 이제 뭐였습니까? 그나마 여론조사였어요. 근데 어느 순간에 여론조사도 틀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 저 당이 망가지는구나. 일단 싱크탱크가 좀 있어야 될 것 같고, 아마 이제 많은 시도들이 있을 것 같은데요. 사회과학적인 인식으로 좀 무장해야 될 것 같습니다. 세상이 달라졌다라는 것들. 그 다음에 정보화 사회가 뭘 의미하는지에 대한 인식들이 좀 있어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또한 그 의원들이 이걸 좀 학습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political correctness의 문제 있잖아요. 우리 사회가 굉장히 많이 달라졌기 때문에 옛날에 아무렇지도 않았던 발언들이 이제 문제가 돼요. 심지어 저도 그렇거든요. 제가 옛날에 아무렇지도 않게 했던 발언들이 지금 들어오면 지금 비판을 받아요. 예컨대 굉장히 민감해졌거든요. 이런 부분들, 왜냐하면 자꾸 말만 딱 들으게 되면 이게 요번에 선거도 계속 막말이었죠. 막말. 옳다 그러죠. 그게 왜 잘못됐는지도 모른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사회과학적인 인식과 쉽게 말하면 과학적인 인식과 윤리적인 의식에서의 현대성들을 좀 회복할 필요가 있는 것 같고요. 최저임금제 이런 것들도 전향적인 대책을 갖고 있어야지, 최저임금 올리는 건 아베가 해요. 아베가 기업들한테 임금 올려주라고 막 그러거든요. 그 보수 진보에 넘는 게 아니라 보수, 실용적인 흑묘냐 백묘냐 이걸 가져야 된다는 겁니다. 보수표 뭐 이런 거 없습니다. 흑묘냐 백묘냐 그런 태도를 가져야 되고, 보수란 건 태도의 이름이에요. 보수란 건 결국 뭐냐면 여러분들이 새롭게 내는 생각보다 이때까지 수많은 사람들이 그 집단지성, 역사 속에 쌓은 이 집단지성이 옳을 가능성이 훨씬 더 크다. 그러니까 천천히 가자라는 거예요.
반면에 진보라는 건 조금 우리가 좀 위험하다 하더라도 이게 새롭게 바꾸기 위해서 실험들이 필요하다. 이런 태도라는 거죠. 그런 보수의 태도를 다시 좀 정리해야 될 거고, 그러다 보면 경제 문제라든지 정치 문제라든지, 그 다음에 특히 남북관계 문제 이런 데서 여러분들이 굉장히 전향적인 태도를 취해야 되는 거죠. 실제로 전향적인 태도를 취했습니다. 남북 정상회담 같은 거 누가 했습니까? 제일 먼저 얘기한 게 김영삼 정권이고 여러분들 정권이었어요. 하다못해 박근혜 대통령은 뭐라 했습니까? 통일 대박론 얘기했잖아요. 이런 건데 자기들이 하면은 뭐 로맨스고 저쪽이 하면 빨갱이고 뭐 이런 식이었잖아요. 그래서는 안 된다는 거죠. 일관적이어야 되거든요. 일관적이고, 아, 이 사람들이 정략적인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일관적인 통일이나 남북관계에 대한 입장들이 있구나, 이런 느낌을 줘야 된다는 거죠. 그렇다고 기존의 지지층을 버리고 갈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분들 설득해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준석 대표가 하고 있는 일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토론하고 어쨌든 죽이 되든 밥이 되든 끝까지 설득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안 되는 사람들은 어차피 선을 그어야 돼요. 하지만 그렇게 그런 극단적인 세력들은 선을 그어야 되고, 많은 경우에 극단적인 세력들은 정치와 상관없이 그냥 돈벌이 하는 거거든요. 그들은 알아요. 선동하는 놈들은 압니다. 자기가 하는 말이 거짓말이라는 거. 알아도 돈 되는 거니까 하는 거거든요. 그런 사람들한테 당이 휘둘리면 안 되니까 끊어내고, 나머지 분들은 계속 끊임없이 설득을 해가지고 다시 그분들의 생각이 날 같은 생각들, 우리가 이제 거듭나야 된다는 생각들을 갖다가 그래서 뭐랄까 설득을 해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지난한 과정이에요. 왜냐하면 이분들 선동됐고 세뇌됐기 때문에 거의 그 생각 바꾸는 게 굉장히 힘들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설득해내서 데려가야 된다, 이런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세대 교체죠. 너무 이쪽도 사실 보면은 그 민주당 쪽도 보게 되면 다 50대, 60대에 이제 그 세력들도. 그 다음에 젊은 애들 데려다 쓴다 하더라도 사실 추인검이거든요. 선거 때 딱 찍고 그냥 갖다 버리잖아요. 이번에도 크게 다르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권력을 갖다 이제 30대, 40대, 그 다음에 그 밑에 20대로 넘겨줄 생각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당에서 물론 이제 아직도 권력을 잡고 있는 분들은 나이 드신 분들이지만 그분들이 그걸 인정을 해야 돼요. 저도 그렇거든요. 제 생각이 저는 옳다고 믿지만은 젊은 애들 만나게 되면은 이제 한계를 부딪히거든요. 어떤 순간에. 아, 나도 이제 물러날 때가 된 거구나. 이런 생각을 해야 됩니다. 특히 이제 정말 제대로 된 보수주의자라고 한다면 그렇거든요. 모든 사람들은 자기 자식 세대한테 좋은 걸 주고 싶어 해요. 저는 그 선의를 믿어요. 정말 이게 옳은 거고 정말 좋은 걸 주고 싶어요. 문제는 뭐냐면 자기 시대예요. 문제는 그 시대는 갔다는 거죠. 그걸 인정해야 되는 거고, 되도록이면은 젊은 세대한테 많은 권한들과 권력들을 넘겨주면서, 왜냐하면 이 젊은 세대들이야말로 지금 세대들하고 훨씬 더 소통, 커뮤니케이션을 할 수 있는 게 되어 있거든요. 제가 볼 때 이분들은 몰라요. 아예 그냥 소통 자체가 안 돼요. 그냥 소통 전제 조건 자체가 마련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냥 딴 데 가서 살고 계시고요. 자기들이 다 성공했던 분들이 나름대로 그냥 아집에 잡혀있는 분들이거든요. 대개가 계속 그런 줄 알고 있고 또 그래야만 한다고 믿는 분들이기 때문에 그걸 인정을 해야 되는 겁니다. 자기 한계를. 그래서 젊은 세대들한테 좀 넘겨주는 게 좋지 않을까, 이런 말씀을 마지막으로 드립니다. 좀 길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지난 총선 평가에 있어서 정말 사회가 급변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 부분에 대해서 냉정하게 대응하지 못했던 아픈 지적들을 해주셨습니다.